광대처럼 쳐다본다.
일단 찍어.
마이크 안 해? 와, 이 형, 이 형, 이거 씨, 마이크 안 가져. 아, 이거 중요해요. 이거 중요해요. 이, 이, 이런 거 찍어주세요. 이런 거. 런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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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던. 이제 대표님 카드로 몰래 긁은 디올 유모차를 한번 언박...
<clears throat> 몰래 긁은 거 맞나요?
몰래 에티카 디올 에디션. 오! 제가 또 쓰고 있는 제가 또 쓰고 있는 향수가 디올이거든요.
아, 빨리 열어주세요.
빨리 냄새가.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근데 벌써 상자부터가 해외 배송 냄새가 나죠? Asiana Airlines, 유케이, yes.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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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뜸들이시네.
아, 너무 신나니까 그러죠. 이런 거 딱 이런 거 띄워주셔야죠.
아, 이것만 가져가면 내 거잖아.
아, <clears throat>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영수증이 들어있습니다. Gift receipt죠, 이제. 그래서 제가 오늘은 최대한 칼을 안 쓰고 혹시 이 고귀한 이 디올 이제 이제 아이 안 되지 이거 그냥 아이 미리 내려야겠다 이거.
아, 그럼요.
어디 그 삼백만 원짜리가 여기 올라. 야, 이거를 그 누가 알려주셨는데 오, oblique 무슨 무늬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디올 그 시그니처 그 무늬 중에서 어, 일 세대가 있고 이 세대가 있대요.
이게 근데 구형 모델이에요.
맞아요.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이게 약간 그 디올 그 브랜드 시그니처로 일단 꺼내보겠습니다.
어, 이거 내려놔도 되는 건가요?
아, 오케이.
이게 마크니까 이게 오백만 원짜리네. 솔직히 프레임은 한 칠십만 원 하잖아.
어, 어, 그래도. 오. 근데 제가 이제 에티카 많이 뜯어봤잖아요. 똑같네요. 예, 구성 상자도 똑같고. 근데 이게 저희가 보니까 판매처가 잉글레시나가 아니고 디올의 판권이 있더라고요.
이거 뭔가요?
바퀴하고 레인 커버 사용설명서 들어있을 거고요. 그리고 아, 뭐 안 들어있나? 막 더스트 백이라도 안 들어있나? 그거 아시죠? 그, 그거 있잖아요. 명품 쇼핑하면 쇼핑백이나 더스트 백 같은 걸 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좀, 조금 아시죠?
음?
이걸 깔고 하겠습니다. 역시 디올이라고 해서 컵홀더가 고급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잉글레시나 그대로 여기죠? 애기들이 뛰어노는 영통 베이비플러스. 오! 근데 이게 에티카 약간 미스틱 블랙의 느낌이 좀 나는데,
어, 여기도 디올 써있네요.
오!
아, 여기, 여기 디올 그림 좀 넣어.
오, 그래? 하, 그러니까 그런 거 딱 더스트 백이었으면.
이걸 넣어줘. 아,
아, 그래도 아, 레인 커버가 들어있죠, 이제.
이거 디올 있나?
오!
야, 이거 백, 이거 백오십만 원.
이게 백만 원, 이게 백만 원, 이게 백만 원. 우와.
어, 저기요, 이거 가져가지 마세요, 이거.
아, 드디어 이 중요한 걸.
무슨 냄새 나요? 런던 냄새 나나요? 런던 공기의 냄새 나나요?
어, 약간 그 런던의 그 추적추적한 그 뒷골목의 냄새가 납니다. 오!
와.
단추 디올. 그래. 뿌듯합니다. 예쁘다. 오, 차양막 이걸 뗄 수 있네요, 얘는.
그러게. 원래 없어?
오, 네. 원래 이어져 있죠?
한번 떼, 떼주시겠어요?
아, 아, 그럴까요?
이것만 들고 다니게?
자, 이거 파우치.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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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거 빼야지.
아, 고객님? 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십니까? 혹시 뭐 이제.
이건 얼마인가요?
아, 여기에 한 오십만 원입니다. 아, 만져보셔도 됩니다. <laughs>
유모차가 육백만 원짜리가 있어요?
네. 요거, 요거 육백만 원짜리입니다. 다른 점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뭐 디올이죠, 뭐. 자, 일단은 조립은 다 했고요. 이야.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이제 내가 이제 명품을 산다는 게 그걸 과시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거에 어울리는 사람이 참 돼야 되는데, 근데 내가 딱 예를 들어서 이제 태어났어. 근데 유모차가 디올 유모차야. 그러면 어 근데 어, 어 이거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아니 끄는 게 뭔가 <laughs> 아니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어, 어 핸들링이 뭔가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자, 이제 여기 시상식 올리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를?
아, 뭔가 이렇게 부드러운 것 같지? 새 거라 그런가? 자, 일단은 여기 단상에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저희가 조만간 디올 요 유모차를 위한 매대도 이제 조립을 했는데, 예, 그것도 들어온 대로 저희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존을 만들 생각이라서.
제가 한번 약간 그런 거 좀 해볼까요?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게 약간 요거를 넣어 놓는 게 오히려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여하튼 저희가 이제 그 진열장 그 포토존이 들어오는 대로 한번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